기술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절대로 매도를 하시면 안 됩니다. 매수자는요, 협상 카드를 쓸 수 있어요. 전세를 좀 높게 맞출 수 있는 입주와 이주 수요를 잘 활용해 가지고 뭔가를 우리가 매수자 입장, 매도자 입장, 보유자 입장에서 전략을 가져가는 게 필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오늘 신문에, 어제 신문에 이런 신문이 나왔습니다. 서초, 개포 1만 가구가 들어선다. 예, 강남 전세 하반기를 노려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면요. 여기 보시면은 DH 퍼스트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요. 지금 하반기에 6,700세대가 나옵니다. 그리고 래미안 원베일리 같은 경우는요. 거의 3,000세대 가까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하반기에 몰려 있단 말이에요. 이 몰려 있으니까 확실한 거는 일단은 전세가는 낮아질 가능성들이 주변까지 영향을 미칠 가능성들이 매우 큽니다. 다만 만약에 이번 정부에서 전세 반환 대출에 대한 조건들이 조금은 깐깐하긴 하지만은 그것까지 내지 않았으면요. 여기에 대해서 더 심각한 상황들이 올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일단은 물량을 이기는 장사는 많이 없습니다. 예외도 있긴 하지만 이번에 인천이나 이런 데서는 좀 예외가 좀 나왔긴 했지만은 거의 대부분요. 전세에 대한 부분들이 되게 불안하게 작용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전세라든지 매매가 불안하게 작용하면은 이때를 노려라는 의미에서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요. 전세를 살고자 좋은 입지에 싼 값으로 전세를 살고자 하는 사람들은요. 입주 물량이 많은 시기는 거의 전세가 무조건 빠지기 때문에 좋은 입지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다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좋은 빛 좋은 개살구보다는 실속을 차리려면은 전세 전략을 매도 전략으로 바꾸는 게 좋지만은 일단은 전세가 싸게 나옵니다. 싸게 나옵니다. 근데 이게 그러면은 진짜로 빠질까? 예, 실질적으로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개포 자이 프레시던트라는 게 2023년도 3월 달에 입주를 시작했죠. 근데 이게 2022년 10월부터 전세 거래가 시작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1월부터 본격적으로 거래가 좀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이게 프레스티지 자이 거래량입니다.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번 연도 초에 거의 뭐 1000개 이상이 전세로 나와 있었어요. 엄청 많이 나와 있었어요. 근데 소진이 많이 됐죠. 지금 100개 정도 남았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이 10월달, 11월달에 이제 거래가 되는 시기에 보면요. 그 주변에 있는 단지들, 구축이든 신축이든요. 이때 시기적으로 복합적인 게 있었지만요. 딱 그 시기에 엄청나게 전세값들이 빠집니다. 전세를 소진해야 되니까 가격적으로 싸게 해가지고 파는 전략들을 사람들이 했겠죠. 그리고 어느 시점이 지나니까 올라버립니다.
올라버립니다. 특히 강남 같은 상급지는요, 이런 부분이 있으면요, 가격이 강남이라도 빠집니다. 물량이 많으면. 그런데 상급지 같은 경우는요, 금방 회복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경기도 같은 경우도 대표적인 게 2022년 9월 달에 입주하고 그 다음에 11월 달에 입주를 한 하늘채 랜더스랑 금빛 그랑메종 있죠. 얘도 보면은 2021년 11월 달에 전세 첫 거래가 일어났고, 그리고 2022년 9월 달에 입주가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성남 금빛 그랑메종도 2022년도 2월에 전세 첫 거래가 시작됐고 2022년 11월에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하늘채 랜더스가 입주한 입주장을 보시면은 가격이 미친 듯이 빠졌죠. 왜냐하면 하늘채 랜더스도 세대수가 엄청 많았거든요. 그리고 금빛 그랑메종도 5,000세대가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겹치니까는 이 입주장에 맞춰가지고 가격이 빠지고요. 그 입주가 소진되면서 가격들이 전세가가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서초 개포에 1만 가구가 들어선다라는 말은요, 일리가 있는 말인데, 다만 이 시기는 있지만요, 이 시기를 벗어나면요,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헬리오시티가 2018년 12월 달에 입주를 했잖아요. 그 입주한 다음에 2018년 12월 3개월이 되기 전부터, 입주가 되기 이전부터 전세 대란이 일어났습니다. 조금은 전세가 조금 흔들렸습니다. 입주 후에 한 1, 2개월 정도도 흔들렸지만 전세가 바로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도 이런 사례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응용을 해서 전세자 입장에서는 입주 물량이 많은 시기에 싸게 전세를 갈 수 있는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근데 다만 저라면 전세가 아니라 매매 전략으로 가는 게 훨씬 유리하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빛 좋은 개살구보다는 실속을 차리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에 대한 전략은요, 지금 이렇게 물량이 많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물량이 많이 나오잖아요. 물량이 많이 나오면요, 협상 카드를 쓸 수 있어요. 협상 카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10억짜리 전세가 있습니다. 10억짜리 전세가 있는데 입주 물량이 많이 나와서 주변도 그렇고 내 거도 지금 9억까지 빠졌어요. 9억 8억까지 빠진 거예요, 전세가가. 이거 근데 8억인데 내가 잔금을 대출을 땡기거나 혹은 전세로 맞춰가지고 내가 현금을 해야 되는 여력들이 반드시 10억이 있어야지 이 집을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대출 한도가 그까지밖에 안 되는 거죠. 그 2억이 모자라면은 이 사람은 어떤 선택을 하냐면요. 아, 큰일 났다. 이거 팔아야 되겠다.
조금은 급매라도 팔아야 되겠다라는 이제 생각이 이제 나오는 거죠. 그러면 그 생각이 나오면은 이제 매수자는요, 협상 카드를 쓸 수 있어요. 근데 매수자의 조건은 뭐냐면요, 매수자는 8억 정도로 전세를 맞출 수 있는 능력이 되어야 돼요. 그러면은 만약에 매매가가 보통 최저가가 한 15억인데 15억에서 14억으로 줄일 수 있는 거예요. 매수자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매수자가 우위에 있으니까 협상 카드를 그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세가 나오고 있는 이제 아이파크랑 DH 퍼스티 아이파크랑 래미안 원베일리 같은 경우는요, 지금 그런 물건들이 많이는 없지만 이런 협상 카드를 좋은 입지에 쓸 수 있는 매수자의 카드가 있다는 것들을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다주택자 그 전세 반환 대출이라는 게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예전에 이게 없었으면요, 이 매수자가 쓸 수 있는 협상 카드의 숫자가 훨씬 많았을 건데, 이번에 조금 조건들은 꽤 많이 까다롭습니다. 까다롭지만은 뭐 이제 전세 반환 대출에 대한 부분들이나 요런 것들을 이제 활용을 하면은 급매들은 조금 줄어들 수 있겠죠. 예, 그리고 이 전세 반환 대출은 다주택자한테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변수가 될 수는 있지만은 우선은 이런 매수자 입장에서 협상 카드를 좀 싸게 할 수 있는 협상 카드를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이런 부분에서 이제 매도자 입장이나 보유를 해야 되는 입장이라면요, 절대로 입주 물량이 많이 나올 때는요, 매도를 하시면 안 됩니다. 좋은 입지라면. 그리고 이런 뭐 분양 물량에 대해서 특히 만약에 어떤 사람이 1층이 분양이 당첨이 됐어요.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강남에 예를 들어서 강남에 압구정이 나중에 재건축이 돼서 분양을 했다고 칠게요. 3구역 지금 말이 되게 많죠. 지금 이제 소송에 좀 휩싸였을 것 같은데 거기에 만약에 입주가 되어가지고 1층에 분양이 됐다. 아예 1층은 싫어 하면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1층도 꼴이지만요, 땅의 가치가 굉장히 높은 데서 한 거기 때문에 포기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조금 다른 맥락이지만은 물량이 많이 나오는 입장에서 이 물량이 많이 나온다고 아, 나 이 물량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네, 아 무서워, 나 이거 팔래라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금방 회복되니까 우선은 매도자나 보유하려고 했던 사람들은요, 끝까지 이 시기는 버티는 게 좋습니다. 버티는 게 좋습니다. 능력 범위 내에서. 그래서 전세는 물량이 많이 나올 땐 좋고, 매수는 협상 카드가 나오고 매도자는 버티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자는요, 이주 수요가 많이 나오는 지역에 뭐 전세를 맞추거나 매도를 하거나 이런 전략들을 이주 수요 시점에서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방배동에서 이주 수요가 많이 나올 땐요, 동작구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리고 예전에 그 강남에서 이주 수요가 한꺼번에 나오려고 하는 거 서울시에서 이거를 분산을 시킨 적이 있었거든요. 2018년도에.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이 이주 수요가 가격들을 되게 많이 자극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 매도자 입장에서는 그 이주 수요를 활용해서 수요가 많이 붙을 때 내가 우위에 서서 파는 전략들도 나쁘지 않아요. 더 좋은 전략은 내가 좀 현금 보유도 있고 해서 입지가 조금 안 좋은 데라면은 뭐 하급지에서 좀 싸게 팔아서 싸게 상급지의 로얄동 로얄층을 사는 게 제일 좋지만은 우선은 지금은 입주 시기를 활용한다는 것과 이주 시기를 활용한다는 입장에서 볼 때는 이주 시기라는 부분들이 내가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들을 만들어주거나 전세를 좀 높게 맞출 수 있는 부분으로 갈 수 있는 여지를 기회를 좀 줄 수 있다는 거, 예, 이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입주와 이주 수요에 대한 부분들을 잘 구분을 하셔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물량이요, 사실은 강남에 있는 게 저기 고양까지 영향을 미치고 이러진 않거든요. 그리고 지역별로 시기가 달라요. 예를 들어서 안양 같은 경우는 이번 11월 달부터 입주 물량이 많이 나오고 2025년까지 입주 물량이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광명 같은 경우는 지금 갭 투자를 하면요, 2025년, 2027년, 8년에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전세에 대한 방어가 어려운 시기들이 분명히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것들을 고려해가지고 단순하게 강남이다 이렇게 해서 좋은 거 내랑 딴 세상 얘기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역별로 그 입주 물량들을 따져가지고 내가 실거주로 갈 건지 투자로 갈 건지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특히 뭐 입주 물량이 많은 데는요, 투자보다는 실거주로 가는 게 좋습니다. 네, 실거주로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좀 기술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기술들을.